캐리어만 캐리어만 세 개째. 아, 원래 저 협찬 받은 거를 들고 가려고 그랬는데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이걸로. 그리고 얘는 여행 갈 때 항상 있는 어, 협찬, 협찬 아이템들.
Six hours later. One hour later.
삼십칠, 피 쓰리 삼십칠. 기다리면서 여기서 삼 번에서 사 번에서
네 시부터 있어.
누가 없대.
네 시에 두 개 있어.
여권 좀.
다섯 시부터는 두 분 정도 있어.
신기하네.
너.
다 된 거 아닌가?
하긴 지금 된, 된 거야?
어. 아, 신기해서. 잭시미스를 래시가드 같은 거 같아. 파니니?
응.
아, 이렇게 두 개 샀어?
응.
하나 하나? 응?
야, 김지민 쪽으로. 맞네. 언니 커피 먹어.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고 하는데 양이 안 주는데?
원래 콜라 맛있지 않아?
응?
콜라?
루꼴라? 그게 뭐야?
콜라.
루꼴라?
루꼴라.
루꼴라? 루? 루꼴라? 프랑스어야? 아, 이게 풀 이름이야? 아, 시금치? 프랑스식 시금치?
몰라.
이거 아니야, 이거? 루꼴라? 처음 들어보네.
왜 그 마르게리타 피자 시키면 위에 그 풀 뿌려주잖아.
그게 마르게리타 아니야?
아니? 그 마르게리타는 그 피자 이름이야.
아, 거기 위에 올라가는 게 이거야?
Uh.
이거대로 하고 타면 되나? 그냥?
어, 그러면 그 거기 갔을 때 자동으로 바뀌어. 통신사 바뀌는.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문으로 전환해 주십시오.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고무관을 불어주십시오. To inflate the vest, pull down on the red tabs. For more air, blow into the tube of the vest.
콜라주스 생수 있습니다.
우리, 우리 거 같은데 이거?
촬영을 승낙 여권 커버를 거기에 검색대로 이동해주세요.
칸사이 Airport Station.
今宮、大正、弁天町、西九条、福島、大阪です。
방송이 한국어로도 써있네. 저기 한국어로도 써있어.
남았으면
이거 뭐야? 누나가 짠 거야?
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어? 그래서 건너가야 돼? 대각선으로? 그냥 진짜 아파트구나. 엄마가 장어덮밥 먹고 싶다는데?
그게와 그 저기 비슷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이게 차 타면 십 분이고, 아니 저기 버스 타면 십 분이고 걸어가면 십삼 분.
야? 차 타면 십 분인데 걸어가면 십삼 분이라고?
지하철 타면 십 분이고 걸어가면 십삼 분.
그럼 걸어가야지. <laughs> 왜? 어?
한 삼십 분, 이십 분 차이 나면
이상한데 근데 계산법이 좀 이상하다.
계산법 이상한 게 아니라 구글이 그렇게 알려줬어.
몇 미터야?
구백 미터.
이거 라, 그 라이브 켜봐. 이거 쉽게 볼 수 있는데? 이거 뭐야? 됐어? 이거 라이, 이거 이렇게 길거리 보여주면은 알아?
아니, 그렇게 가면 불편한데 나.
엄청 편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쭉 가, 쭉. 쭉 앞으로 직진. 어.
이거 봐. 이거 얼마나 편해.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고 가야 되잖아.
이거 중간에 내려놓으면 돼. 피자 냄새.
뭐 안
음, 진짜 고요하다. 여기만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얼마나 가야 돼?
거의 다 왔어.
밥 먹고 뭐해?
밥 먹고 오사카 좀
아, 그 바로 앞에? 경기도 오사카시. 근데 진짜 한국인 많겠다. 어, 음식, 음식 냄새 난다.
돈까스 냄새 이런 거 같은데?
아, 뭐야? 큐스몰?
어.
나는 양념 없이.
아니 그렇게 섞어 나오는 거라고.
아, 섞어줘.
아 그것도 있다. 양념 없이 나오는 것도 있다. 아 아닌데?
양
근데 양념이 있어야지.
양념 없이 나온 건 없다.
섞어줘, 그냥 섞어줘.
양념 없으면
아 여기 있다. 아닌데? 얘도인데?
아, 그냥 섞어줘.
다
양념 없으면 맛이 있을까?
각자 취향대로 먹어요.
너무 다니까. 아빠 찍는다.
어.
이거 내 거. 이거 아들.
나는 뭐야 이거?
너도 식지 마.
아니 이 뭐 이 나는 난 밥 먹지 말라는 거야 뭐야?
물 쓰면 치우고. 먹지 말라고.
좀 당황스럽네.
이거 이쁘다.
밥 맛있냐?
오,
밥 진짜 맛있어. 양념장 맛있다. 그거 압축된 거야.
이쁜데? 이쁜데 이게 들린단 말이지.
아, 밥이 찼네.
뭐야?
근데 이거 드는 거 아닌 것 같아. 그냥 따라 먹는 것 같아.
그거 왜?
그냥 따라 먹는 거야.
어? 네 거 질려? 아, 어, 여는 거 아닌 거.
여는 거 아니야. 야, 그러다 딱 떨어지면 큰일 난다.
그럴 것 같았어.
어때, 맛이?
밥 그러면 저기 옛날에 우리 맨 처음에 필리핀 갔을 때 그냥
아, 나 이걸로 밥 먹을 뻔했어.
잘했어.
주걱인데.
뭔데?
주걱이다. 이게 숟가락이야. 이걸로 밥 먹을, 왜?
숟가락이나 숟가락이나 주걱이나.
이거는 입 찢어지겠는데 이랬는데 뭐야?
사이즈는 주걱이나 숟가락이나.
넙대 넙대대하네.
음 맛있네.
그지? 밥 맛있지?
장어도.
이거 이거 좀 덜어줘 아빠?
아니 먹어.
그 녹차 이거 한번 해서 먹어봐, 엄마 아빠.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부어 먹어서 먹는 거여가지고 이
이, 이거 차 해가지고.
아빠 이건
이거, 이거 와사비도 같이 먹어, 엄마.
생강이랑 이, 이거 이거 풀어가지고
먹는 건 비슷해. 그냥 먹어.
아, 근데 와사비랑 이게 달라.
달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먹었을 때랑 파랑 와사비랑 같이 해서 밥에 비벼서 먹었을 때랑 그게 조금씩 맛이 다르니까 이거는 그 세 가지 맛을 다 즐기는 거고 이거는 그냥 양념에 찍어 먹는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파랑 와사비로 해서 밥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봐. 밥만 먹어도 배가 터지겠다.
아빠
좀 뭐지? 소금 말고 간장인가?
어, 소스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간장.
응, 간장.
아, 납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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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둬. 내가 알아서 먹을게.
그래?
이거 간장인데.
이거 소금 찍어야 맛있지, 보라봐.
이거 찍어 먹자 여기.
그거 말고 소금을 찍어야 맛있다고, 걔는.
맛있어.
취향 취향껏 먹어, 취향껏.
응. 아빠는 이런 게 달짝지근한 이런 거지.
어디서 아이스크림 가게를 봐가지고.
아니, 여기.
여기서 아이스크림 판다고?
응.
그래?
있나 봐.
아이스크림 가게를 가.
그래?
걷다가 있지 않을까?
갈래, 그럼?
오.
이 근처에 편의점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오사카성 저쪽 가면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오사카성 근처야.
그러니까 근처에 있, 있지 않을까?
음.
이거 약간 젤리네 완전.
우리 지금 여기, 여기랑.
젓가락으로 먹어.
그래, 여기서 먹고 가.
맘대로 해.
여기서 파는 이유가 다 있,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가다가 이제 커피나 먹으면 되지. 걸어가다가.
응?
못 먹겠지? 맛없어. 먹지 마.
나 안 먹을래. 좀 불러줘. あの
あの, あの,
すみません.
あの까지 하면 원래 오잖아.
젓가락으로?
응. 아, あのアイスクリーム今できます。
메, 메뉴,
アイス
アイスクリーム今できます。
アイスクリーム、アイスクリームできます。
あ、な、一つ。
二つ。
二つ、二つください。
あ、二つ。
아, 리뷰 남기면 무료로 준대.
아, 준다는 거. 이거 그거네.
입으로 가.
구글, 구글?
구글, 구글 리뷰 데스크.
구글인가?
아,
리뷰 남기래. 엄마가 남겨. 남기면 준대.
어, 뭔다니까? 어떻게 했는지.
그래, 언니.
아, 리뷰를 남긴 사람만 무료로 준대.
인당, 인당 한 명이.
아니야, <laughs> 시켜 먹을까?
지켜줘.
두 개 쓰고 먹어보고 괜찮으면 또 시켜 먹어.
나 二つ리뷰와 二つアイスクリーム.
Yes.
아,
근데 안 돼.
구글에 우, 우마미라고 쳐봐.
구글 맵에?
어.
인터넷이 안 되는데.
인터넷이 왜 안 돼?
우, 우, 우모?
우마미.
우마미? 안 돼, 나. 근데 안 들어가죠. 와이파이 있나? 와이, 와이, no?
Oh, Wi-Fi, no.
와이파이 없대.
아, 아.
Okay.
아, 나 一つと私買います。
あ、OK.
こ、ここ一つ、あれを一つは買い、買います。
一つ。
나 왜 안 되지?
わかりました。
데이터 다 쓰, 다 쓰지 않았을 텐데.
하나는 그냥 사 먹, 사 먹고.
아, 되게 이쁘다.
그러게, 안에 뭐 들어.
맛이 어떠죠?
바닐라예요. 먹어봐.
뭐야? 주다 많은데?
빨리 갔다 와.
진짜. 이거 약간 구십 년대생들 오면은 다 공감할 맛이다.
소금 뿌려 먹어.
무슨 조금을 쓰는 거야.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소금 뿌려 먹는 거야.
난 촌놈이라 그런 거 몰라.
그런 거 같네. 그런 거 같네.
먹어볼래? Excellent 맛.
음, 음.
그지? 거의 완벽해.
거의가 아니라 완벽해.
이거 우리 아이스크림
있나? 엑설런트가 우리나라 거 아닌가? 오리온 이런 데 거 아니야?
이거 흔히 먹는 거 아니야?